어떻게 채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다육이를 키우다 보면 분갈이 전에도 케어를 해줘야 될 애들이 있고 분갈이 후에도 케어를 해줘야 될 애들이 있고 그랬습니다. 녀석들은 흑진주 젤리 벌써, 어머 세상에 그렇게 오래됐어? 벌써 분갈이 한 지가 십일월 십육일 날 했대요. 와, 진짜 시간 빠르다. 그래서 활착은 했어요. 물 지금 반응을 완전 그냥 너무 잘했고, 제가 요즘에는 좀 어, 활착이 좀 빠른 진짜 흙들에서 분갈이를 흙들을 써서 하다 보니까 진짜 빨라요, 여러분들. 느껴져. 그냥 심어놓고 잊어버리면 음, 그냥 대부분은 다 돼 있고, 여전히 활착이 안 돼서 제가 뽑는 애들은 제가 분갈이 했, 그러니까 제가 배합을 했던 흙들이더라고요. 그냥 이게 뭐가 좋냐 그런 게 아니라 저 잘, 그, 제가 배합한 흙 중에서도 그 활짝 자라, 자란 애들은 진짜 좋아요. <laughs> 그 나중에도 진짜 보면, 근데 안 되는 애들이 간혹가다 있다는 거지. 근데 이 지금 제가 우리 사박토든 트라이든 했던 애들은 하라는 대로만 제가 이렇게 해놓으면, 이제 관수, 특히 이제 트라이 같은 경우는 관수가 중요하잖아요. 하라는 대로만 하면 활착이 안 돼서, 뭐 오래 지났는데도 활착이 안 돼서 힘든 건 없는 것 같아요. 근데 제가 한 것도 다 안 되는 게 아니라, 다 안 되는 게 아니라 걔 중에 안 되는 애들이 있어서 목대를 결국엔 적심을 하게 만드는 애들이 있어요. 음. 얘네들은 너풀너풀한 잎을 처음부터 갖고 왔거든요. 이 너풀너풀한 잎들을, <laughs> 잎들이 지금 순차적으로 마른 잎으로 가고는 있어요. 이게 흑진, 흑, 흑진주 젤리인가? 흑장미 젤리인가? 흑진주 젤리야. 흑진주 젤리. 근데 흑진주 얼굴은 저는 하나도 안 보이거든요. 흑진주 젤리는 한, 아, 흑진주 얼굴은 하나도 안 보이는데 얘 이름이 그렇게 나왔어. 하도 젤리 이름이 <laughs> 들어가야 이게 소비자들이 좀 관심을 가져서 그냥 젤리 이름을 그냥 아무데나 붙인 건 아니겠죠? 설마 네가 흑진주하고 관련이 있겠지? 이렇게 음, 너블너블한 이 잎들 진짜 꼴이 <laughs> 보기가 힘들긴 하지만 저는 좀 기다려주도록 하겠습니다. 물 반응은 했어요. 물 반응은 해서 대체적으로 괜찮아요. 대체적으로 괜찮은데 음, 살짝 가드를 조금 해서 제가 좀 모아보도록 할게요. 이번에 행복한 꽃굴에서 이 가드가 너무 좋게 나와가지고, 아이고 자꾸 제가 이리저리 자꾸 돌려서 어지럽, 어지러우시죠? 네, 저도 이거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음, 음, 이렇게 하고 떼어. 잎은 좀 떼고, 잎을 뗄 때는 직각으로, 직각으로 잡아 뜯어야 상처가 안 생기고 <laughs> 뜯을 수 있어요. 이거를 그냥 쭉 잡아 뜯는다거나 진짜 고구마 줄거리 벗기듯이 그렇게 하면은 상처가 나니까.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해서 수형을 뭐 어떻게 잡아야 될지 아직은 모르겠지만 우선은 뭐 여기서 이렇게. 야, 얘 물 줬는데도 빠딱빠딱 말랐어 벌써. 대박이다. 요거는 제가 지금 트라이에다 분갈이 하는데 벌써 물이 다 말랐어. 일주일 전에 제가 지금 주고 가서 일주일 만에 다시 왔는데요. 다 말랐어요. 다 말라가지고 물 달라고 지금 또 이렇게 빠딱빠딱 합니다. 이거는 이렇게 케어를 해주고, 아, 저 그렇게 해놓으니까 할 게 낫네. 저희 엄마가 이거 보시더니 도대체 얘는 얼마나 오랫동안 물을 안 줘갖고 애가 이러냐. 근데 아니야 엄마. <laughs> 아니야. 아니야 엄마. 얘 물 줬어. 물 줬는데 그냥 얘가 그냥 이런 거야. <laughs> 제가 엄마한테 그렇게 말씀드렸어요. 예. 아, 엄마랑 저랑 마음이 통했네. 엄마가 원래는 이제 이번 주부터는 엄마한테 우리 엄마 올 때마다 다육이들 물을 줘서 애들을 좀 키우자라고 했는데, 야, 이번 주는 주지 말자 엄마가 그랬거든요. 근데 제가 그 풀분구역에 있는 애들을 줬어요, 물을. 왜냐면 말, 먹어서 물 반응은 했지만 그래도 그냥 클 때 커라 라는 마음? 이렇게 또 줄 수 있는 날이 언제까지겠냐 라는 생각에 그냥 줬어요. 벌써 삼월, 지금 삼월 첫 주가 지금 지나갔잖아요. 사월달 되면 뜨겁대. <laughs> 자꾸 다들. 그래서 얘도 물 줬는데도 화분이 지금 가벼워요. 그래서 마른, 마른 잎 띄고 얘도 관수해 줄 거거든요. 지난주에 관수를 한다고 했는데 지금 요래요. 어머, 기차 소리가 들려. 여기도 기차 소리가 들리네.
자, 앨리스. 앨리스가 이쁘죠. 근데 여름 날 때 조금 조심하셔야 되고, <laughs> 어쨌든 그래야 야가 뭐 그렇게 막 순둥순둥 하면서 이래도 저래도 좋아요 이런 애는 아니에요. <laughs> 야가 또 그런 애는 아니지. 물을 먹이도록 할게요. 이렇게 마른 잎이 그득그득 해가지고 아이고야 좋다. 얘는 활착을 다 시킨 애라서 물은 좀 편안하게 주셔도 돼요. 이렇게 가득가득 줘도 돼요. 요거는 사박토에 지금 식재가 되어 있죠. 이렇게. 음. 음. 앨리스, 아이고야 물이 그냥 호로록 나와버리네. 음, 물이 호로록 나와버렸어요. 안돼, 화분 안에 좀 더 많이 머물러 있으렴. <laughs> 자, 이렇게. 아, 아마 뿌리를 잔뜩 내렸을 거예요. 잔뜩 내렸는데 이렇게 오늘 아이고야 아이고야 아이고야. 자, 앨리스, 네, 지금 물 한번 먹였고요. 그 다음에 요거 여기 흑진주 젤리도 분갈이 후에 분갈이 지금 잘 됐는지 확인하는 작업들을 지금 하고 있거든요. 뿌리는 잘 내리는지 한 번씩은 또 가져다가 확인을 해야 됩니다. 그 다음에 요것도, 요거는 와, 얘 잘 내렸어요. 만져보니까 단단해요. 요 녀석. 기특하다. 지금 마른 잎 하나 나왔어. 하나 떼주고 요 녀석도 관수 한 번만 해볼까요? 얘 뿌리 다 내렸어요. 완전 그렇게 고생을 했었던 헤일로가 사박토에 분갈이 하고 나서 지금 자리를 이렇게 잘 잡았습니다. 기특합니다. 완전 짱짱해요 지금. 어, 좋다. 가볍고 이렇게 가볍고 흙이 이렇게. 자, 요 녀석 잘 키워봐야 되겠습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는요, 분갈이 후 케어, 분갈이 하고 나서 다육들 지금 이렇게 가져다가 한 번씩 지금 잘 됐는지 점검하는 시간 갖고 있습니다. 이렇게 해줘야지만 또 이제 어, 잘 크죠. 그냥 분갈이 했다고 내, 내박쳐 두니까 이게 안 되더라고요. <laughs> 잘. 자, 오늘은 여기까지. 저는 다음 시간 다시 또 찾아뵐게요. 그럼 안녕히 계세요.